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분실물센터 시뮬레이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여유, 휴식, 일상, 혼돈. 적당한 난이도 일상 선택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일상적으로 Let's go. 환영합니다. 교육에 참여하게 되어 기쁩니다. 당신의 주요 임무는 분실물을 고객에게 반환하는 것입니다. 간단하죠? 쉽게 들리죠? 만약 정말 그렇게 간단했다면 제가 여기서 3년이나 서 있으면서 산더미처럼 쌓인 양말에 파묻히진 않았을 겁니다. 이 난장판을 넘겨받아줘서 고마워요. 컨베이어 벨트에는 한 번에 3개의 물건이 나타납니다. 물건을 재빨리 책상에 올려놓으세요. 처벌받습니다. 요렇게, 요런 식으로. 네, 물건을 정리하는 것은 자유고요. 마우스를 사용해 물건을 이동하거나 마우스 왼쪽을 누르고 있는 동안 Q와 E를 사용해 회전. 오케이. 탭을 눌러서 확인할 수 있고. 이어폰이요? 이어폰 요거? 요거? 오케이, 가. 고객을 우선 돌려보내세요. 아, 전화번호를 받으라고? 아, 없어. 자, 그거 올려놓고요. 이렇게. 그리고 보조 배터리. 아이고, 왜 이렇게 이렇게 이래. 보조 배터리 전화하겠습니다. 55017. 팁, 오케이. 요렇게. 야, 팁 좋다. 팁 좋아, 팁 좋아. 내가 알아서 할게. 초콜릿을 먹든 말든. 오케이. 말썽을 부리는 사람에게 후추 스프레이를 뿌리래요. <laughs> 좋아. 돈 내놔? 꺼져. 오케이, 요렇게요. 느낌표가 표시된 특수 물건에는 추가 임무가 있음을 의미합니다. 청소 같은 거요. 오. 어떤 물건에 스티커가 붙어 있고요. 이거 왜 수집해요, 이거? 아, 이런 게 붙어 있으면 안 되나? 아, 모든 스티커를 모으면 제 존경심을 얻을 수 있다고? <laughs> 하루를 버텼다고요? 축하합니다. 준비를 단단히 하세요. 더 강해져서 <laughs> 돌아오시길 바랍니다. 이곳은 잠들지 않습니다. 네. 이렇게 있네요. 수입 125. 들어오는 손님 둘, 손님 수 하나, 총점 100점. 좋습니다. 아, 스티커가 또 약간 업적 같은 건가 보네요. 그죠? 좋습니다. 하루 마감하고요. 이제 둘째 날입니다. 오케이. 뉴욕 탑스 거 카메라. 그리고 손거울, 일상. 아, 이거 아니구만. 자, 현금 좀 받고요. 저널. 자, 누구야? 카메라요. 여기 있습니다. Let's go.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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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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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손거울이요. 여기요. Let's go. 자, 그리고 하나, 둘, 셋. 자, 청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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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소. <laughs> 자, 이거 뭐야? 보온병. 스티커. 잠옷이요. 잠옷, 잠옷. Let's go. 바빠, 바쁘다, 바빠. 현대 사회. <laughs> 235달러 벌었습니다.
응?
뉴욕 탑승권을 잃어버리면 어떡해. 정신 차리고 살아요.
자, 쪼리, 파란색 자켓, 립스틱, Let's go. 쪼리. 오케이. 쪼리가 25달러. 나이스. 야, 뉴욕 탑승권 5달러는 좀 심하지 않음? 가죽 자켓, 가죽 자켓, let's go. 120달러 감사합니다. <laughs> 자, 전자용품 이쪽에. 충전 케이블, 이야, 가, 가, 가. 옷 같은 거 이쪽에, 이렇게 위에. 그리고 전자용품 이렇게. 내 나름의 이걸 준비하자. Gaming laptop 여기 있습니다. 300달러 let's go. 하나, 둘, 돈. 야, 돈 뺏겼어. 아이씨. 돈 뺏겼어. 이거 빨리 해야 돼. 절인 채소통은 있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원래 반입 금지인데. 샌드위치는 사자마자 먹었어야지. <laughs> 도끼가 왜 있지? 자, 오케이. 하루 마감. 오케이. 저 947달러 있는데요. 잠시만, 암시장도 있네요. 상점 한번 가볼게요. 아, 테이블 확장할 수 있고요. 스타벅스가 생기네. 금전 납부 의무, 이거 지금 세금 얘기하는 것 같은데, 이거 지금 여기서 살 수 있는 게 없네요, 제가. 자, 그럼 집. 당신의 가족이 당신을 필요로 합니다. 외면하지 마세요. 아, 3번 잊으면 게임 끝난다고? 오케이, 오케이. 돈 남겨야지. 아, 야, 뭐야. 바로 넘어가는 거야? 안녕하세요, 보안요원입니다. 때때로 기밀 파일 같은 물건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저를 도와주신다면 이점을 얻을 수 있습니다. 행운을 빕니다. 야, 일단 돈 열심히 벌어서 집에도 갖다 주고 해야 돼. 야, 이거 도끼는 걸러야 되는 거 아닙니까? <laughs> 그쵸? 님들 이거 좀 도끼는 좀 심하지 않아요? 절인 채소랑 로마 회중시계, 회중시계 없어, 없어, 없어. 회중시계 없어. 회중시계는 왜 잃어버린 거야? <laughs> 티셔츠, 티셔츠, 티셔츠 이거 맞으십니까? 사라지십시오. 감사합니다. 우는 돌인형 뭐지? 쪼리, 펜, 그리고 이어폰, 식물도감이요. 여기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빛, 어린이 책. 아유, 정신없어. 너무 정신없는데요? 빨리빨리 해줘야 돼. 이게 컴플레인 들어온다고. 립스틱이요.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좋습니다. 아직 안 들어왔어요. 클래식 폴라로이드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돈 많이 쌓인다. 1400달러. Let's go. 자, 어서 오십시오. 자, 분실물 센터입니다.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렇게 다 한쪽에 잘 모아둬야 돼요. 펜이요, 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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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펜. 펜은 그냥 하나 사세요. 네, 노숙자인데요. 왜요? 몰래 공항에서 살고 있어요. 저를 도와주시면 중요한 정보를 드릴 수 있어요. 그렇군요. 자, 54 이거 먼저 처리하자.
아, 여기 있어요. 여기. 고마워요. 버려. 수집용 피규어, 수집용 피규어. 어디 아까 있지 않았어? 여기 있다. 우는 돌, 우는 돌, 우는 돌. 가, 가. 사라져, 사라져. 블루투스 일로와. 사라져, 사라져. 너무 바쁜데요? 너무 바쁜데요? 회중시계. 큰 지가 없죠. 기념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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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념품. 이스탄불 탄수, 이스탄불 탄수. 오케이, 오케이. 쪼리. 돈 내놔, 꺼져, 이 자식아. 아기 기저귀랑 선글라스랑 가죽 자켓, 가죽 자켓, 양복 두 개 다 사라져. 그 겨울 코트, 겨울 코트 하나, 둘, 셋, 넷. 파란색 자켓, 겨울 코트. 빗이요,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부터 잃어버리지 마세요. 캐리어, 캐리어 큰 거 하나 사라져. 70달러밖에 안 돼. 58022, 58022. 핸드 워시요, 여기 있습니다. 네, 5802 목걸이요. 케이자니 강아지 잘 챙기세요. 자, 목걸이랑요. 목걸이 이제 했고요. 회중시계 잠시만요. 잠깐만, 파란색 자켓 왔니? 큰 지가 많았지. 왜요, 왜? 벌써 끝났어? 아, 마감해, 마감해. 어휴, 정신없다. 암시장 가보겠습니다. 코드 스캐너. 고객 번호를 여기에 드래그하면은 자동으로 호출하고 종이를 폐기한다. 넥타이. 암시장 미니게임의 난이도를 낮출 수 있다. 확대경. 물건 가격을 표시한다. 이거 뭐지? 뭘까요, 이게? 아이템을 상자에서 카운터로 드래그하여 경매에 올리세요. 돌아올 때 물건이 팔렸다면 얼마나 가치 있는지 확인할 수 있어요. 아, 경매장이네요, 말 그대로. 자, 지금 2981달러 있거든요. 팁상자. 이거 좀 사겠습니다. 좋아요. 자, 일단은 요거 팁 그거 박스 사가지고 이제 돈 더 잘 들어올 것 같아. 이거 뭐지? 갔었던 곳이라고? 아, <laughs> 여기 내가 출근하는 그곳이구나. 그렇구나. 자, 하고 집에 좀 돈을 줘야 되겠죠? 안 그러면 집에 쫓겨납니다. 자, 암시장 상인입니다. 게임기 같은 물건 요청할 수 있답니다. 선글라스요? 없어, 없어. 물약. 물약 없어, 없어. <laughs> 미치겠다, 이거. 야, 이거 일상 맞아? 주얼리요, 주얼리. 드릴게요. 잠시만요. 주얼리. 팔찌. 주얼리 여기 있습니다. 물병이요. 물병 바로 드릴게요. 물병, 보온병이고, 물병, 물 맛있게 드세요. 겨울 코트요. 아, 겨울 코트가요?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나중에 드릴게요. 야, 이거 어떡하냐, 이거. 이거 뭐지? 집에 갖다 놓는 그건가? 일단 한번 하자, 이거. 이거. 뭔지 모르겠어. 집에 갖다 놔야 되는 돈은 그대로야? 아이씨. 와, 정신없다. 벌써 정신없다. 어떡하지? 법원 명령. 암스테르담, 여권, 회중시계, 회중시계, 회중시계. 53859.
그리고 약상자 가져가시고요. 큰 지갑, 큰 지갑, 큰 지갑 아까 있었지. 키 뭐야, 회중시계 여기요. 키가 뭐야? 키가 없어. 저 키 2가 뭐야? 키 55441. 닌텐도 스위치요. 목걸이요. 목걸이 없어. 목걸이 나중에 드릴게요. 하하, 너무 많아. 보조 배터리, 립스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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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립스틱이야. 야, 이거 일로 놔. 아, 여기 이렇게 수납함에 넣는 거군요. 야, 너 뭐 하는 거야, 이 새끼야. 저. 야, 닌텐도 스위치, 나침반, 후드티. 야, 돈이야 다시 벌면 돼. 아, 이거 남은 거 저기 갖다 팔면 되나봐, 님들. 그죠? 여기 그날 하루 남은 거 저기다 팔면 되는 것 같아요. 여기다 둘 필요가 없어. 어차피 하루가 지났는데. 없어. 이제 돈 내놔. 없어. 꺼져, 이씨. 암시장에 <laughs> 한번 팔아보자. 꽁 쳐왔어요. 아, 이런 식으로. <laughs> 야, 누가 잃어버리래? <laughs> 아, 이거 너무 아, 이거 나 집에 갖다 줘야 되는 돈이 점점 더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인내심 증가시켜보자. 인내심 증가, Let's go. 아, 빨리 청소, 청소. 프라 탑승권이요. 여기 있습니다. 이북 리더기요. 여기 있습니다. 행복하십시오. 서류 가방이요. 여기 있습니다. 큰 지갑, 큰 지갑, 큰 지갑, 큰 지갑, 큰 지갑이요. 큰 지갑 이따 드릴게요. 나중에. 노트북에 여기 있습니다. 꺼져. 나비 넥타이 없고, 신용카드 여기 있습니다. 나비 넥타이 없지? 여기 있네. 나비 넥타이 58128 58128. 됐고, 꺼져. 그리고 겨울 코트 꺼져. MP3 플레이어. 자, 나비 넥타이 여기 있어요. 기념품 컵, 기념품 컵, 기념품 컵, 기념 없어, 없어, 없어. 꺼져. 하, 나 돈 많이 잃어버린 것 같은데. 그리고 이거 미리 이렇게 좀 정리를 해놓고 퇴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리가 없으니까. 어때, 어때? 이거 어때요, 여러분? 이런 식으로, 그치? 이거 훨씬 낫지? 그러니까 큰 것들을 이렇게. 오케이. 아, 왜 돈이 안 모여? 아, 일단 암시장에 돈 이거 팔자. 이거 팔아야. 야, 이거 씨 60원밖에 안 해. 오케이, 오케이. 많이 꽁쳤어, 많이 꽁쳤어. 스톱워치. 이거 뭐지? 이거 한번 해볼까? 배달 속도가 빨라져. 이거 오히려 안 좋은 거 아닌가? 자, 비싼 거 요런 거 있죠. 명품백 요런 거 챙기고요. 그리고 일단 태블릿 이런 거 위주로 좀 챙길게요. 비싸 보이는 거. 요런 거, 요런 거. 다 암시장에 갖다 팔자. <laughs> 집에 열심히 살고 있다. 집에 뭐야, 보안실 뭐지? 수입을 10% 증가시킨다고? 야, 이씨, 이거 빨리 더 열심히 하자. 일단 돈 집 갖다 줘. 갖다 주고! 자, 열심히 하자, 열심히. 이거 빨리 일단 돈을 모아야 여러분들 그 뭐지? 보안팀 가가지고 레벨업도 할 수 있거든. 그치, 뭔지 알지?
저 돈 잘 모이고 있어요. 손전등이 어디 있지? 여기 있다. 감사합니다. 스웨터. 스웨터! Let's go! 지도, 백팩이요, 백팩. 3000 찍어야 돼. 좀만 더 열심히 일하자. 보안실에서 안전보증서 수입 10% 증가. 요거는 돈을 도둑맞지 않는 거. 수입을 10% 증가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좋았고, 자, 그리고 집에 돈 주고 다시 가자. 안전보증서까지 있어 이제 나. 핸드 워시, 우산, 프라탑승권. 좋았고, 저 진짜 많이 적응한 것 같아요. 서류 가방이요. 여기 있습니다. 돈 많이 주세요. 핑크색 안경 여기 있습니다. 청소, 청소. 너무 잘한다. 돈 내놔. 사라져! 테이블 확장 좀 할까? 돈 있잖아 이제, 그지? 더 큰 테이블 제공 하고 나서, 그리고 저 뭐지? 다음에 저 보안실로 가. 야, 이게 더 커진 거야 이게? 비슷한 거 같은데? 내가 정리를 못해서 그런 거겠지? 꼭 점점 힘이 붙이기 시작했어요. 스웨터, 노트북. 끝까지 집중해야 돼. 요것 좀 하나 사겠습니다. 이제 돈도 안 맞습니다. 이제 집에 돈도 남겨놓고요. 진짜 성실한 가장이다 이 말이야. 자, 이거 여기 이렇게 둘게요. 아, 이렇게까지 할 수 있구나. 이거 옆에까지 할 수 있어요, 님들. 이거 이렇게. 일반 트레이닝 카드요. 여기요. 청진기요. 수집용 피규어요. 감사합니다. 다 일로 옮겨. 희귀 트레이닝 카드요. 여기 있고요. 샌드위치 여기 있습니다. 유칼립투스 여기 있어요. 이스탄불, 핸드폰, 블루투스 이어폰. 핸드폰 잃어버리지 마세요. 지도 드릴게요. 아이템 꺼져. 야야, 고양이야 강아지. 여기 뭐 완전 동물원 다 됐다. <laughs> 고양이, 강아지, 반바지. Let's go. 요거 하나 사고 집에 돈 주고. 아유, 이 가장의 삶. 자, 가자. 겨울 코트, 수입 와인병, 티셔츠, 회중시계. 저 손 좀 빨라졌죠 이제. 절인 채소통 가져가지고. 아, 이제 여유가 좀 생겼네요. 자, 이제 저 일하는데 여유가 좀 생겼습니다.
사치 한번 부리자. 더 큰 테이블. 돈도 다 줘. 나 지금 돈 많거든. 이거 보세요. 와우! 바로 이거거든. 자, 어때요, 님들? 저 이제 이곳에 고인물이 됐다 이 말입니다. 팬이요, 팬. 전통부채 바로 드릴게요. 기밀 파일 바로 드리고요. 블루투스 스피커 바로 드립니다. <laughs> 아, 나 생각보다 잘하지 않아요? 근데 이거 그게 좀 아파. 이 전완근이 좀 아파요. 마우스를 계속 계속 클릭을 해야 되다 보니까. 주얼리? 여기 있다. 그게 좀 아파. 아, 그리고 이거 색깔이 좀 어두워졌더니 더 어렵네. 자, 이렇게 해서 6,252원까지 벌었네요. 네, 분실물센터 시뮬레이터 한번 해봤습니다. 또 추후에 또 업데이트가 된다고 하니까 그때 다시 한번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실물센터 시뮬레이터 재밌게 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